손 딸려가면 안 돼요. 어이, nice. 압박. 하프 깔아요. 하프 깔아. 하프 깔아.
왼손.
선배 훅 들어가 있어요. 훅 스윙 조심하고. 선배 엉덩이 떠야 돼. 선배 머리 바꿔, 머리 바꿔.
목 밀어내세요. 왼손 목 안으로.
등 바닥에 붙여놓으세요. 상대방 등. 훅 조심하고. 소위 손 너무 깊어요. 어이, nice. 좋아요. 삼각이랑 try 오모플라타 삼각. 오.
왼다리 조심하세요. 왼다리.
그럼 반대 다리만 컨트롤 잘하면 돼요. 오케이, 다리 들어서 빼봐요. 다리 들어서 빨리, 빨리 뒤로 가, 뒤로 가. 어이, nice, good. 압박, 압박, 압박.
엎드리세요.
자, 옆으로 돌아가야 돼. 옆으로 돌아가야 돼. 옆으로 sprawl, sprawl. 다리 뒤로 쭉. 어이, nice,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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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자, 올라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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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셔야 돼. 뒤로 당겨야 된다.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안전벨트 꽉 묶고. 네, 올라가려고 해보세요. 나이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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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자, 올라가야 돼. 오, nice. Back 들어갔어요.
그렇지. 다리부터 잡아. 오금을 끌어안아, 성균이 형.
자, 7대0.
깊숙이 머리를 자꾸 잡히면 어떡해.
목 한번 당겨봐요. 목 당기면서 허리 쫙 제껴봐.
형님 일단 다리 풀고 탈출 먼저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오, nice, good. 올라가요, 올라가요, 올라가요. 다시, 다시 압박.
엎드리세요.
선배 천천히, 천천히. 급하게 하지 마요. 네, 급할 필요 없어요. 급할 필요 없어. 자, 거리 주지 말고, 거리 주지 말고, 거리 주지 말고, 뜯어내요, 뜯어내요. 우리 안 앉을 거예요. 우리 안 앉을 거예요.
자세 낮추고 갈게요. 영택 형님 자세 낮추고. 목기, 형님 목기 하나 잡으면 좋을 것 같아요.
오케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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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일어나요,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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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네, 쫓아가세요. Nice.
오, nice, nice.
Nice. Choke.